나가세요, 어머니. 여기는 더 이상 어머니가 계실 곳이 아니에요. 이 차갑고 단호한 목소리가 지난 30년간 억척스럽게 설거지통에 손을 담가 아들을 의대에 보낸 어머니 오순옥의 심장에 비수처럼 꽂혔다. 그날은 초여름의 후텁지근한 오후였다. 순옥은 아들 도영이 사줬다는 강남의 50평대 아파트 거실 소파에 앉아 마른 기침을 연신 토해내는 도영의 아내 박미정의 잔소리를 듣고 있었다. 미정은 새하얀 커튼 사이로 들어오는 햇살 아래서 더욱 날카로워 보였다. 어머니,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려요. 이 아파트는 저희 명의로 대출을 잔뜩 끼고 산 거예요. 이제 도영 씨가 원장으로 자리 잡으려면 강남 사모님들 시선도 중요해요. 어머니의 그 시골스러운 옷차림이며 매번 시장에서 사오시는 이상한 반찬들. 솔직히 병원 이미지에도 타격이 있어요. 순옥은 미정의 말을 반박할 수가 없었다. 아들이 성공해서 어머니를 편히 모시고 싶다 했을 때 순옥은 꿈결 같았다. 30년간 시장통 식당에서 락스물에 손이 문드러지도록 설거지를 한 보람이 이 거실에 있다고 믿었다. 하지만 아들의 성공은 순옥의 자리가 아님을 의미했다. 아들 도영이 퇴근하고 돌아왔을 때 순옥은 아들에게 조용히 물었다. 도영아, 내 아내가 하는 말 다 맞는 말이냐? 도영은 고개를 숙인 채 한때는 세상 전부였던 어머니에게 눈길 한 번 주지 않았다. 엄마, 이제 엄마는 좀 쉬어야지. 내가 외곽에 작은 오피스텔 하나 얻어놨어. 거기서 편하게 지내. 가끔 병원에 들러서 얼굴 보면 되잖아. 편히 쉬라는 아들의 말은 사실상 나가 달라는 통보였다. 그 순간 순옥의 30년 세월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다. 의사 가운을 입은 자랑스러운 아들이 아니라 돈과 허영에 눈먼 낯선 남자가 순옥 앞에 서 있었다. 순옥이 억지로 짓눌러왔던 외로움, 자식에게 버려졌다는 절망감이 눈물 대신 목구멍으로 터져나왔다. 이놈아, 내 등록금, 내 병원 개업자금, 그 모든 게 이 엄마의 피와 땀으로 만든 돈이야. 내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도영은 여전히 냉정했다. 내가 성공했으니 갚은 거잖아. 오피스텔 보증금, 생활비 매달 넉넉히 줄게. 엄마만 조용히 나가주면 돼. 제발 우리 앞길 좀 막지 마. 그렇게 순옥은 아들이 마련해준 서울 외곽의 낡은 오피스텔로 짐을 옮겼다.
짐이라곤 낡은 캐리어 하나와 식당 설거지통에서 나온 때가 지워지지 않는 굳은 살 박힌 두 손뿐이었다. 순옥은 그 좁은 방에서 며칠을 밥도 먹지 못하고 울었다. 문득 아들이 자신에게 줬던 마지막 봉투가 떠올랐다. 오피스텔 열쇠와 함께 들어있던 현금 봉투였다. 순옥은 그 봉투를 꺼내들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오피스텔 계약서가 아닌 전혀 예상치 못한 낡은 통장을 발견했다. 통장 이름은 오순옥. 그리고 그 안에 찍힌 잔액은 순옥의 눈을 의심하게 만들었다. 12억 4,500만 원. 30년간 설거지를 하면서도 아들 몰래 꼬박꼬박 모았던 순옥의 비상금이었다. 아들은 그 돈의 존재를 전혀 모르고 있었다. 순옥의 마음에 미세한 불꽃이 튀었다. 손때 묻은 낡은 통장에 찍힌 그 숫자는 순옥이 30년간 씻어낸 기름때와 땀의 총합이었다. 아들이 의대에 입학했을 때 순옥은 혹시 모를 비상 상황에 대비해 생활비를 최대한 아끼고 식당 주인 몰래 잔심부름까지 하며 단돈 10원이라도 모아 이 통장에 넣어두었다. 아들에게는 단 한 번도 말하지 않은 순옥 자신만의 존엄성을 지켜주는 마지노선이었다. 아들에게 버림받았다는 절망감에 휩싸여 있을 때 이 통장은 순옥에게 갑자기 생존 도구가 아닌 복수의 무기로 변모했다. 순옥은 차디찬 오피스텔 바닥에 앉아 핏기 없는 입술을 꽉 깨물었다. 그래, 내 피 같은 돈으로 성공한 아들이라면 이제 그 돈으로 아들의 눈을 뜨게 해줘야지. 순옥은 곧장 강남으로 향했다. 더 이상 낡은 시장 옷을 입은 설거지 아줌마가 아니었다. 30년간 묵혀뒀던, 평생 한 번도 입지 않으려 했던 손님용 옷을 꺼내 입었다. 낡았지만 깨끗한 옷이었다. 순옥이 가장 먼저 향한 곳은 아들이 일하는 성형외과 건물의 1층에 있는 고급 부동산이었다. 아이고, 사모님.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번지르르한 양복을 입은 부동산 중개인이 순옥을 맞이했다. 순옥은 잠시 망설였지만 이내 눈빛을 바꿨다. 저, 이 건물 3층에 있는 김도영 성형외과 있잖아요. 그 옆에 비어있는 공간이 하나 있던데 임대 말고 매매로 가능한가요? 중개인은 순옥의 낡은 옷차림을 보고 실소했지만 매매라는 단어에 자세를 고쳐 앉았다. 순옥은 떨리는 목소리로 담담하게 통장 잔고를 보여주었다.
현금 12억은 강남의 작은 상가를 살 수 있는 마법의 숫자였다. 며칠 후 순옥은 그 건물의 작은 공간을 계약했다. 아들 도영의 병원 바로 옆이었다. 아들에게 버려진 어머니가 아들의 옆 건물주가 된 기묘한 상황이었다. 순옥은 그 공간을 평범한 상가로 만들지 않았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 아들이 가장 수치스러워할 만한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한 달 후 인테리어 공사가 끝났다. 순옥이 그곳에 내건 간판은 바로 오여사 시골 밥상. 30년간 락스물에 담갔던 손으로 이제는 흙냄새 나는 정갈한 시골 음식을 차려낼 참이었다. 오픈 당일 순옥은 머리를 깔끔하게 빗어넘기고 단정한 한복 앞치마를 둘렀다. 설거지통 대신 이제는 뽀얀 쌀뜨물과 뚝배기 그릇을 만지는 손이었다. 점심시간 순옥의 식당 앞에는 기이한 풍경이 펼쳐졌다. 강남의 번쩍이는 성형외과 건물 3층에서 내려온 아들 김도영이 순옥의 식당 간판을 멍하니 올려다보고 있었다. 도영의 뒤에는 강남 사모님 티를 내는 아내 미정이 잔뜩 얼굴을 찡그리고 서 있었다. 어머니, 이게 대체 무슨 짓이에요? 이 건물이 어떤 건물인 줄 알고 이런 촌스러운 시골 식당을 차려요. 당장 간판 내리세요. 도영은 분노와 수치심으로 얼굴이 붉어졌다. 그가 그토록 애써 쌓아 올린 강남 의사 김도영의 이미지가 어머니의 낡은 앞치마 아래 무너지는 기분이었다. 순옥은 아들을 향해 고개를 돌렸다. 그녀의 눈빛은 더 이상 슬픔에 잠긴 나약한 어머니가 아니었다. 30년 설거지 인생을 딛고 선 단단하고 당당한 오 사장님의 눈빛이었다. 내 건물에 내가 식당을 차리는데 내가 왜 난리니? 내가 나한테 줬던 쉬어야 할 오피스텔 보증금이 아니라 내가 내 등록금 대려고 모았던 내 돈으로 산 건물이야. 그리고 내 병원 환자들 수술 끝나고 시골 밥상 먹고 기력 회복하면 좋잖아. 왜 촌스러운 엄마가 창피하냐? 순옥의 마지막 말은 조용했지만 도영과 미정의 뺨을 후려치는 듯했다. 이 상황이 믿기지 않는 듯 미정이 소리쳤다. 어머니, 저희 병원 손님들이 이런 시골 밥상을 먹을 것 같아요? 이미지 관리부터 하세요. 그때였다. 순옥의 식당 안에서 우아한 옷차림의 손님 한 명이 나왔다. 그는 강남 지역에서 재력가로 유명한 신여사였다. 신 여사는 미정을 향해 차가운 미소를 지었다.
어머, 김 원장 사모님 아니세요? 이 집 밥상이 얼마나 정갈하고 맛있는지 몰라요. 이 동네에서는 이미 입소문 났죠. 제가 아는 사모님들 여기서 밥 먹고 건강해져서 김 원장님 병원에 피부 관리하러 간다던데요. 김 원장님, 어머니 덕분에 병원 이미지도 건강한 명품으로 올라가겠어요. 신 여사의 말에 미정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다. 순옥은 그저 덤덤하게 앞치마를 고쳐 맬 뿐이었다. 아들과 며느리에게 보여줄 진짜 복수는 이제부터 시작이었다. 순옥의 오여사 시골 밥상은 순식간에 강남에서 아는 사람만 가는 맛집으로 등극했다. 순옥이 30년간 시장통 식당에서 갈고 닦은 손맛은 허투루 쌓인 것이 아니었다. 화학 조미료 하나 없이 땀으로 일군 정직한 식재료로 차려낸 밥상은 강남 사람들의 지친 입맛과 영혼을 달래주었다. 특히 신 여사처럼 영향력 있는 단골이 생기면서 예약 없이는 자리에 앉기 힘들 정도가 되었다. 반면 김도영 원장의 성형외과는 예상치 못한 타격을 입기 시작했다. 순옥의 식당이 장사가 잘 되는 것 자체가 도영에게는 수치심이었지만 더 큰 문제는 다른 곳에서 터졌다. 미정은 어머니의 밥상 때문에 병원 이미지가 훼손된다며 순옥에게 온갖 방해 공작을 펼쳤다. 식당 앞을 가로막는 화분을 놓거나 구청에 냄새 민원을 넣는 등 치졸한 행위를 일삼았다. 순옥은 묵묵히 그 모든 것을 감수했다. 순옥은 이 모든 과정이 아들에게 보내는 마지막 가르침이라고 생각했다. 어느 날 순옥은 식당을 정리하다가 잊고 있던 사실 하나를 떠올렸다. 아들 도영이 의대 졸업 후 처음 개업했을 때 순옥은 아들의 부탁으로 개업 자금 중 일부를 순옥의 이름으로 대출받아 보태주었다. 당시 아들은 엄마 병원 자리가 안정되면 바로 엄마 이름은 빼줄게라고 약속했지만 도영은 성공 후 그 약속을 잊었다. 순옥의 명의로 된 대출 보증이 아직 남아있었던 것이다. 순옥은 변호사를 찾아가 법률 상담을 받았다. 순옥 씨 명의로 되어 있는 이 보증을 회수하시거나 도영 씨가 보증한 금액만큼의 재산에 가압류를 걸 권리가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순옥 씨가 보증을 해지하지 않으면 김 원장 병원의 재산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변호사는 단호하게 설명했다. 이것이야말로 아들의 물질 만능주의를 깨부술 가장 결정적인 무기였다. 순옥은 아들 도영을 식당으로 불렀다. 식당이 끝난 늦은 밤이었다. 엄마가 너한테 할 말이 있다. 순옥은 도영 앞에 낡은 서류 봉투 하나를 밀어놓았다. 뭔데요, 어머니? 또 무슨 억지 부리시려고. 도영은 짜증 가득한 목소리로 봉투를 열어봤다.
그 안에는 순옥 명의로 된 거액의 대출 보증 서류가 들어 있었다. 도영은 서류를 보자마자 얼굴이 잿빛으로 변했다. 이 보증을 순옥이 해지하거나 문제를 제기하면 당장 병원 운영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게 된다. 강남 의사로서의 신용과 명예가 바닥으로 떨어질 수도 있었다. 엄마, 이걸 왜 아직 갖고 있어? 내가 처리했어야 할 일인데 깜빡했어. 내가 당장 내일 해결할게. 이것 좀 제발 나한테 줘. 도영은 다급하게 서류를 낚아채려 했다. 순옥은 손을 뻗어 봉투를 잡고 매섭게 도영의 눈을 똑바로 쳐다봤다. 이게 내가 말하는 깜빡할 일이었니? 나는 내 성공을 위해서 내 이름 석자를 걸고 내 노후를 걸고 보증을 섰어. 그런데 너는 나를 낡은 가구 취급하며 오피스텔에 던져놓았지. 도영아, 너는 성공한 의사가 되었지만 사람은 되지 못했어. 순옥은 더 이상 울지 않았다. 그녀의 눈빛에는 30년 억척스러움과 배신감이 단단하게 뭉쳐 있었다. 이 서류, 내가 나한테 버렸던 존엄성의 증거야. 내가 나한테 했던 행동, 내가 나를 물질로 취급했던 그 모든 대가를 이제 내가 치러야 해. 나는 이제부터 이 보증에 대한 모든 권리를 행사할 생각이다. 순옥의 말은 선전포고였다. 도영은 그제야 깨달았다. 어머니가 잃어버린 줄 알았던 돈과 힘을 되찾아 아들에게 가장 아픈 곳을 찌르고 있다는 것을. 도영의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 병원이 무너질 수도 있다는 공포만이 가득했다. 그는 처음으로 무릎을 꿇고 어머니에게 애원했다. 엄마, 제발 한 번만 봐줘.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엄마가 원하는 대로 다 해줄게. 순옥은 무릎 꿇은 아들을 내려다보며 자신의 뜨거운 눈물을 닦아냈다. 그 눈물은 복수의 승리감이 아니라 아들의 진심이 아닌 재산 앞에 굴복을 확인한 슬픔이었다. 도영이 순옥에게 무릎 꿇고 애원한 다음 날 상황은 급변했다. 순옥은 아들의 눈물과 사과가 진심이 아니었음을 이미 알고 있었다. 순옥은 도영에게 두 가지를 요구했다. 첫째, 자신의 명의로 된 모든 대출 보증을 즉시 해지하고, 둘째, 오피스텔 대신 자신이 살던 예전 강남 아파트의 명의를 다시 순옥에게 돌려줄 것. 아파트는 애초에 순옥의 노후 자금으로 보탰던 부분이 있었으므로 순옥은 정당한 요구라고 생각했다. 도영은 이 요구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
보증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은행 신용에 문제가 생겨 병원 운영 전체가 흔들릴 판이었다. 며칠 후 도영은 순옥의 요구대로 모든 명의를 이전해 주었다. 아들의 병원 이미지를 걱정하던 며느리 미정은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며 아파트를 떠났다. 순옥은 다시 예전 아파트로 돌아갔다. 그러나 이전처럼 아들의 눈치를 보는 어머니가 아니었다. 이제 그녀는 오여사 시골 밥상을 성공적으로 운영하는 건물주 사장님이었다. 순옥은 그 아파트에서 혼자 살지 않았다. 식당에서 만난 신 여사를 비롯한 좋은 인연들을 초대해 밥상을 나누고 외로운 이웃 노인들과 함께 김장을 하며 정을 쌓았다. 순옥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아들에 대한 섭섭함이 남아 있었지만 자신만의 존엄을 지키고 당당하게 홀로 선 삶이 그녀에게 새로운 기쁨을 주었다. 한편 아들 도영은 결국 미정과의 관계가 파국으로 치달았다. 미정은 도영이 어머니에게 굴복하고 강남 아파트 명의를 넘겨준 것에 분노하여 재산분할 소송을 제기하며 황혼 이혼이 아닌 젊은 이혼을 막게 되었다. 미정은 소송 과정에서 도영의 성형외과 운영상의 불투명한 부분들을 폭로했고 결국 도영의 병원은 고객들의 신뢰를 잃고 흔들리기 시작했다. 물질을 쫓아 어머니를 버렸던 도영은 결국 물질 때문에 가장 소중했던 관계들을 모두 잃게 된 것이다. 시간이 흘러 가을이 깊어질 무렵 순옥은 식당 문을 닫고 혼자 남아 김장을 담그고 있었다. 그 순간 식당 문이 조용히 열렸다. 엄마. 목소리의 주인공은 아들 도영이었다. 예전에 자신감 넘치던 의사 가운 대신 낡은 점퍼를 입은 채 초라한 모습이었다. 도영은 순옥이 담근 김치를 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나 병원 문 닫았어. 이제 갈 곳이 없어. 순옥은 김치를 담그던 손을 멈추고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가에 주름이 깊게 패였지만 그 눈빛은 예전보다 훨씬 강인했다. 갈 곳이 왜 없니? 내가 태어난 이 세상, 내가 걷고 있는 이 땅이 내 갈 곳이지. 순옥은 도영에게 차가운 말을 하려 했지만 결국 어머니였다. 순옥은 아들에게 김장 비닐을 건네주었다. 이거나 들고 가라. 너 먹을 김치다. 그리고 내가 정말 사람이 되고 싶다면 너를 키워낸 이 땅의 사람들을 위해 내 가진 의술을 써라. 돈이 아닌 진심으로. 도영은 어머니의 김치 봉투를 받아들고는 아무 말 없이 눈물을 흘렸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다. 어머니가 자신에게 남겨준 12억이 복수의 무기가 아니라 인생을 다시 살 기회였음을.
그리고 어머니의 진정한 사랑은 그 어떤 돈으로도 살 수 없다는 것을. 순옥은 아들이 떠난 식당 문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녀는 더 이상 설거지 아줌마가 아니었다. 30년 억척스러운 삶 끝에 자신을 지키고 아들을 깨우친 강인한 어머니였다. 순옥은 낡은 앞치마를 벗어 걸었다. 그녀의 새로운 인생은 이제 막 시작된 참이었다.